예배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연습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는 것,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은 나중에 우리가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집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연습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처음 나온 사람과 5년 교회 생활을 한 사람, 평생을 교회 생활을 한 사람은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고 그 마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선교를 해서 예수님을 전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로 이끌어 이렇게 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믿음이 자라야 되는데 자라나지를 못해서 어린 아이와 같이 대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하면서 개척했던 고린도 교회, 지금은 바울이 고린도에 없기 때문에 편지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써서 보낸 내용을 우리가 오늘 만났습니다. 어린아이에게는 우리가 그 아이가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대화로, 단어로, 말로, 행동으로 대하여야 알아듣죠. 이 세상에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무언가 희망을 갖게 하고 기대를 갖게 하고 뭔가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소망을 갖게 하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무언가 느끼게 해줘야 되거든요. 언젠가 책을 짤막하게 읽는데 마지막 잎새라고 하는 그런 책을 한 부분을 이렇게 책에 이렇게 기록한 것을 봤는데, 어떤 아이가 아파가지고 창가에 앉아 있었는데 나무 가지에 있는 잎사귀가 하나 둘 떨어져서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창가에 앉았던 어린아이가 그 떨어지는 낙엽을 바라보면서 나도 이제 저렇게 낙엽이 떨어지듯이 내가 죽겠구나. 내 인생이 끝이 나겠구나 하고 마음이 자꾸 약해지면서 병이 더 악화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현실이 아니라 어떤 이야기를 써낸 건데 그 아이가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면 나도 숨이 끊어지겠지 하는 이런 이야기하는 것을 누군가가 듣고 그 마지막 남은 한 잎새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 누군가가 나무에 올라가서 붙잡아 맸는지 본드로 붙였는지는 모르지만 바람이 불고 하는데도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창가에서 그 마지막 하나 남은 그 잎사귀를 바라보면서 나도 저 떨어지지 않는 낙엽처럼 나도 다시 일어서지 않을까, 일어설 수 있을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갖기 시작했는데 정말 그 마지막 잎새가 끝까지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마지막 잎새를 바라보면서 이 환자가 끝까지 나도 살아보겠다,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생겼나 봐요. 그래서 이 환자가 나중에 온전히 회복이 되어서 그 병실에서 나왔다고 이렇게 그 책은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전해드린 이야기는 약간 그 내용과 다를 수 있어요. 저도 하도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저께는 방송을 듣는데 이런 이야기를 또 하더라고요. 남편이 병들어서 침대에 누웠고 아내가 병간호하다가 너무나 힘들어서 잠에 곤히 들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에 이 환자가 갑자기 간호사를 부르는 배를 막 눌렀대요. 그러니까 간호사는 대기하고 있다가 무슨 위급한 일이 생긴 줄 알고 그 병실로 막 갔겠죠. 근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환자는 멀쩡하고 그 환자가 간호사를 보고 한 가지 부탁할 게 있어서 그런다고 하면서 부탁을 했다는데 그 부탁이 사과 하나를 접시에 잘 좀 깎아서 이렇게 달라고 부탁을 하고, 그래가지고 그 간호사는 속으로 화가 또 나고, 그렇다고 해서 이 아픈 사람이 부탁하는데 되돌아설 수도 없고, 그래서 마지못해서 겉으로 내색을 못하고 속에서 울글울글 하면서도 깎아서 접시에 놓고 나왔대요.
근데 며칠 그 다음날 아침에 그 부탁을 했던 환자가 세상을 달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그 간병하던 그 보호자 아내가 그 간호사를 찾아와서 그때에 환자가 부탁할 때에 사과를 깎아줘서 참 고맙다고 그러면서 그 간호사한테 고맙다는 마음을 막 전하더래요. 그래서 그 간호사가 그 말을 들으면서 그때는 화가 났었는데 이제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보호자가 한마디 더 하는 것이 어떤 말이냐면 그 사과가 어떤 의미인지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내가 너무 피곤해서 잠자는 줄 알고 신랑이 간호사님을 불러서 사과를 깎아달라고 했는데 그 다음 날이 결혼 기념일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이 신랑이 마지막으로 아내에게 주고 간 선물이 그 간호사에게 맡긴 사과를 하나 깎아달라고 하는 그 내용이었다고 그 방송에서는 실제였던 내용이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바울이 목숨을 걸고 고난과 핍박과 매맞음과 동족의 그 쫓아다니면서 어떻게 하면 저 바울을 해쳐버릴까 죽일까 하는 그런 무서운 속에서도 예수님을 전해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이방 나라와 유대민족들을 향하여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복음을 전했거든요. 그것이 바울은 사람들에게 주는 선물이었고 바울은 이 복음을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살다가 순교를 당한 사람인데 이 바울의 이 선교, 예수님을 전하는 이 선물 때문에 오늘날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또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었는데 오늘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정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올바로 알고 교회 생활을 올바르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과 또 기도를 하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받기는 받았는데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받기는 받았어요. 그런데 내가 아직 온전하게 받지 못했다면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다는 거죠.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은 것을 내가 받고 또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큰 믿음이 될 수 있을까? 우리는 오늘 또 고민을 해 봐야 됩니다.
오늘 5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울은 목숨 걸고 했고, 또 고린도 교회에 이제 보니까 바울 혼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바울 외에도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또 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했고, 그들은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은 그 말씀을 받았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세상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우리가 비교해보고 또 지나가야 되는데요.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참 열심히 살아요. 누구나 다 열심히 살아요. 아, 쟤는 맨날 놀고 먹기만 하고 일도 안 하는 것 같아. 쟤는 놀고 먹는 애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 어떤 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열심히 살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무엇이 우리의 성공이고 우리의 기쁨인지 우리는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바울과 아볼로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기쁨이었고 행복이었거든요. 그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정말 무엇보다도 보람 있는 일이라고 하고 열심히 섬겼어요. 전했어요. 그러나 오늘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바울과 아볼로의 그 지도를 받으면서 자기들의 생각 때문에, 자기들의 가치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의지 때문에 패가 갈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구는 바울에게, 다른 이는 아볼로에게라고 이렇게 나눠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서로 편이 갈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편이 갈라지면 안 되거든요. 교회 안에서는 하나가 돼야 돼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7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너희는 하나가 되라고 부탁하고 갔는데 편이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교회는 분쟁이 일어나고 분리가 일어나고 어수선하고 믿음이 흔들리고 교회가 온전히 서지 못하고 흔들흔들하다가 나중에는 파산하는 일이 생기거든요. 바울은 이런 사실을 알기 때문에 지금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너희가 열심히 있는 건 아는데 너희가 지금 무엇인가 잘못됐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의 생각이 어디에 매여 있는지, 어디에 빠져 있는지 분명히 짚어주고 지금 어린 아이를 대하듯이 하나하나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바울은 훈계와 또 책망과 그들이 뭔가 새로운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세상에 살다 보면 때로는 세상으로 따라가게 되고 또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우리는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믿음에 올바로 서는 것이 우리의 성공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잠깐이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 사는 것은 우리는 영원한 삶이기 때문에 이 잠깐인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보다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이 계신 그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사는 것이 우리의 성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무엇이 중요한지 분명히 알고 가야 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열심히 살고 내가 힘껏 잘 살아갈 수 있는 부와 명예와 재물을 가졌다 하더라도 죽을 때에 다 놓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살아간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참으로 어려운 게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대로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최고 큰 게 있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은 그나마 그래도 많이 이루어지고 또 내가 생각했던 대로 또 성취해가면서 갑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힘든 건 뭔지 아십니까? 자녀 양육이잖아요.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녀를 내가 아무리 올바른 길로 인도하려고 해도 그 자녀가 따라오지 않는다면 돈으로도 안 되고 힘으로도 안 되고 매로도 안 되고 징계로도 그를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짐승 같으면 코 뚫고 귀 뚫고 뭐 이렇게 코골이에서 끌고 가겠지만 사람은 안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지식을 배워야 되지만 내 자녀를 가르칠 때에도 세상 지식으로 자녀를 가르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납니다. 대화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가, 하나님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말씀하라고 하셨는지 우리가 회상하면서 기억하면서 자녀들과 가족들과 대화하고, 또 오늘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대하는 것처럼 그들에게 무조건 매만 대고 징계하고 혼내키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에게 대하듯이 아주 부드럽게 자상하게 알려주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도록 돕는 것을 우리는 오늘도 만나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 이 세상에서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 것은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어딨냐 하는 식으로 살아가는 그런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그 말이 나에게 이루어질 수 있게 할까, 이것을 고민해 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의 필요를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는 그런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또 나의 필요만 하나님 앞에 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서 좋은 믿음으로 바로 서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내가 이웃에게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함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자고 하는 그런 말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우리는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 너무 이 말씀이 와 닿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땅을 일구고 그곳에 씨앗을 심습니다. 그리고 가물으면 물도 주고 비가 온다고 하면 씨앗을 얼른 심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비가 내리면 씨앗이 쉽게 발아해서 그 식물이 올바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기에서 바울이 얘기했듯이 심는 것은 사람이 심어요. 물 주는 것도 사람이 줄 수 있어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물을 내려주셔서 그 곡식이 싹이 틀 수 있도록 비를 내려주셔서 그 곡식이 잘 싹 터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그 씨앗을 심었을 때에 그 씨앗이 발아되고 자라게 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씨앗이 싹이 트고 움이 나서 줄기가 나오고 잎사귀가 나오고 꽃이 피고 열매 맺어지는 이런 성장의 단계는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바울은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좋게끔 도움을 드려도 여러분들의 믿음을 제가 끌어올리고 가지고 성장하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맡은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밭이래요. 하나님의 밭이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심는 역할을 제가 하지만 여러분들 밭에서 발아하고 성장하게 되도록 물 주는 것까지는 할 수 있지만 그 마음에서 싹이 트고 움이 나고 잎사귀가 무성해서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자라지 않느냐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저는 단지 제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 말씀만 열심히 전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말씀을 받아먹고 하나님께서 자라게 해줄 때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아, 왜 자네는 이렇게 믿음도 안 자라고 아직도 그 자리에서 맴돌고 있냐. 이것은 사람의 생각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오늘 교회에 나왔든 10년을 교회에 다녔든 말씀을 30년을 들었더라도 믿음이 1년 교회 생활 한 사람보다 못한 사람도 상당히 많아요.
나는 30년 다녔는데도 성경 말씀에 어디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어. 어떤 말씀을 들으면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많아. 이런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으신 건 확실하죠? 그러면은 모르겠어 하는 대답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수님만 받아들이면, 내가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천국 갈 것을 확신하고 교회 생활을 하는데도 갑자기 물어보면 대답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확신이 부족해요. 그런 확신이 서도록 돕는 것은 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믿음을 자라게 해주셔야 된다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생활을 했더라도 내가 믿음이 약하다고 나는 아무리 예배 자리에 나와도 믿음이 안 자라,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농작물을 심기 위해서 땅을 일구고 씨를 뿌렸는데 비가 안 오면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땅에 심은 종자가 너무 가물어서 싹을 틔우고 있지 못합니다. 비 좀 내려주시는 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그것처럼 나에게 하나님 말씀이 들려와서 듣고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 이런가 보다 하고 가지고 마음에 가지고 있지만 내 믿음이 자라지 않아요. 하나님 성령의 비를 나에게 내려주셔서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씨앗이 발화할 수 있도록, 싹이 터서 줄기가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을 나에게 부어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들 몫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귀담아 들으시고 내가 알았다, 내가 들었노라 하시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마음에 심겨진 그 씨앗이 싹이 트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받아들이고 깨닫고 있기 때문에 바울이 분명한 기준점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심었고 아볼로는 너희들에게 물을 주었고 그러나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분명하게 그들에게 전달해줍니다. 너희가 교회 안에서 분리되면 안 된다. 너희들끼리 시기와 질투로 교회가 흔들리게 하면 안 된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당짓기 하지 말라. 교회 안에서 당짓기 하면 안 된다. 그러면 분리가 되고 교회가 혼란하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닌 하나님을 정말 힘들게 하고 교회가 깨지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일을 하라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섬김과 서로 불쌍히 여김이 있어야 되고, 서로 베품, 나눔이 있어야 되고, 서로의 부족함을 품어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성도가 되어야 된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불쌍히 여기심이 아니었다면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습니다. 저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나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네가 지난날의 과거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금 남은 인생을 살겠다고 나에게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이렇게 기회를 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내가 너를 사용한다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섰고 여러분들에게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심고 하나님의 말씀을 심었던 그 일을 오늘 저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혹시 살면서 어떤 문제가 있거나 부딪힘이 있어서 화가 났거나 때로는 시기가 났거나 정말 원망과 불평이 있었다면 하나님 앞에서 오늘 그 마음을 내려놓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더욱더 너그럽고 자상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께 우리의 삶으로 갚아드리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너가 힘들고 어려운데도 참고 인내하면서 그 수치를, 그 화나는 것을 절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너의 모습이 정말 나를 기쁘게 합니다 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위로해 주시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고린도전서 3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마음과 다짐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 공동체로, 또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공동체로 교회에서 잘 저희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잘못된 생각들을 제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상하고 부드럽고 너그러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르익어가는 벼이삭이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좋은 열매로 보답하기 위해서 익어가는 것처럼 저희들의 인생도 무르익어가는 열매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앞에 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또 연약한 육신을 치유하시고 치료해 주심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감사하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지하여 기도합니다.